한국에 지금 2주 휴가를 갔다 왔더니, 두바이가 너무 더워졌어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지금 낮 최고 기온 한 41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운이 좋게도, 어제 제가 한국에서 왔는데, 오늘 이 더위를 피해서, 오스트리아 짤츠브르크로 레이오버를 갑니다. 원래 48시간짜리 레이오버였는데, 또운 좋게도 하루가 늘어나서 72시간짜리 레이오버가 됐어요. 그래서 3일 동안, 오스트리아 짤츠브르크에서 휴가 같은, 어, 비행을 하고 올 예정입니다. 아, 진짜 덥네. 오, 에어... 어, 응. 아니, 아, 너 너무. 아, 네 아, 너무. 아, 너 아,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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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에 있는 거라서 옷을 엄청 많이 들고 왔어요. 벌써 가방에서 a g a 니 n all y 그 여기 호텔 위치가 어. 너무 좋아요. you n e 뷰 e r b 짤 e a k you n e OTD 저녁 먹으러는 이렇게 갈 거예요. 날씨가 조금 쌀쌀해가지고 멘트맨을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제는 뭐 밖에서건 어디서건 마스크를 아무도 쓰지 않아서 마스크는 안 가지고 갈 거예요. <목소리> I'm okay It's just a phase And everything is going just great think about you a It's almost like I can't stop I can't stop Yeah, yeah Cheers! So cute for me Thank you Wow, yours looks good. nice. Oh, that's good. You cannot take it. It's beef. It just looks more like an Indian curry. I always knew that this would happen. Yeah. You would find a new distraction. I to hear. More than I would like to let me <laughs> yeah. Can we let go of tomorrow? <laughs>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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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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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morning, So not almost like can't. can stop. Yeah yeah I never lose another So I've been trying hard to move that I'm okay It's just a phase, and everything is going to scrape. I think about you a lot It's almost like I can't stop I need to go to Bukomabok Yeah yeah 근데 여기는 언제라도 반짝반짝한 것 같아요 왜그 사운드 오브 뮤직 브레미송을 여기 찍었는지 올 때마다 알것 같아요 사진 좀찍어야 이렇게 찍고 있으면 마음 좋은 외국 분이 와서 하나 찍어줄까 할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찍어줘요. <laughs> 너무 아쉽네. 셀카만 찍다 갑니다. 이라벨 정원에서. 오늘의 목표는 저성. 저성을 걸어 올라갈 거예요. 푸닝쿨러 안 타고 운동할 겸 걸어 올라갔다 올 거예요. 갑시다. 아, 근데 아쉬운 게 오늘 일요일이라서 지금 상점들이 거의 다 문을 닫았어요. 문만 안 닫았으면 또 내가 돈줄 좀 내주는 건데. 다행인가? 문을 닫아서? 우와, 프라다도 있고. 어? 여기 또 뭔가 시장이 열렸다. 주말 시장, 길거리 시장. 사운드 오브 뮤직. 사운드 오브 뮤직의 도시답게 졸기 모짜르트 짠 사운드 오브 뮤직 주인공 같네. 주인공 같아 이거 사는 사람이 있을까? 아, 아저씨 보기 전에 네. 빨리 가자. 이게 뭐겠지 아무도 올라가는 사람이 없는데. Excuse me. I'm sorry. Is this the way to the castle? This is the way to the castle. Oh, thank you so much. But I think 2000. Oh, it's fine. <laughs> thank you very much. <laughs> <Like this. laughs> 여기가 길이 맞는데 저 아저씨가 말하기 계단 2000개 있을 거라고. <laughs> There's the fire Thank you. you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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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so cute> <that's so cute> <목소리도 있대> 올라오길 너무 잘했다 사실 여기 섬이나 뮤지엄 구경한다기 보다 이경망대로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파람게돌려주면은 여기가, 음악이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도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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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가, 여가내려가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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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요구여을좀 해볼까요? <목소리도> 좀... <"목소리도> 여 맥주부터 마시자 아, 목말라 맥주부터 좀한 모금 마시고 갈게요 자리 음, 아, 있나? 앉아도 되냐 물어봐야지 음, 아, 좋다 너무 좋은 땡큐 봐. 어. <laughs> 엄청 더. <커. 웃음> 이게 여기 직원 언니가 자기가 제일 좋아한다고 추천해준 기어거든요아 <laughs> 배불러. 아 근데 되게 시원하다. 엄청 목 말랐어. 이거 엄청 맛있네. 엽서 쓰려고 엽서가 왔는데 이런 데는 여유있게 엽서도 쓰고 해야 되는 거니까. 짠! 이거 얼마 전에 친구, 한국에 있는 친구가 선물로 준 거거든요. 그 친구가 제작? 한 엽서인데. 2분 그러니까 2022년 5월 22일 유명한 오스트리아 초콜릿인데 모차르트 쿠겔이라고 아, 진짜 모차르트 덕에 돈 많이 번다 오스트리아는 살건 없는데 계속 들어와 와그네시 <laughs> 겁나 여기는 다르 심지어 오유로 지금 4시인데도 지금 해가 쨍쨍쨍 해 가지고 들어가기 들어가서 조금 쉬다 해 조금만 치면 나올게 음. 어. 촤 와. 아니 도대체 여행 유튜버들은 하루 종일 어떻게 혼자 그렇게 돌아다니지? 저는 좀 쉬어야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섯 시간 꼴랑 5 시간 돌아다니다 왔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저는 좀 쉬었다가 이따가 저녁이나 먹으러 나갔다 올려. 그럼 좀 쉬겠습니다. 안녕. 어 추워. 아 추워. 유튜브 봐야지. 아 힘들어. 먹을 거 사러 왔어요. 오늘은 나가기 귀찮아서 그냥 마트에서 사서 방에서 먹으려고. 뭘 사볼까나. 콜레겐도 있네? 그치. 왔어. 어, 휴일 잘있다 휴일 잘 먹어야지. 맥주를 두 잔을 마셨더니 배가 불러가지고 딱히 먹고 싶은 것도 없고 여기만 하고 방에서 쉴게요. 오뭐 사왔냐면 과자랑 이거 보여줄게. 이렇게다 <목소리> <다 목소리> 오늘의 오늘의 저녁. 진짜 맛있겠다. 고기. 돼지고기. 음. 함과 돼지고기의 중간. 아우, 짜. 나, 아, 이럽 음식들 왜 이렇게 짜? 밥한두 숟갈 퍼먹고 싶다. 출시를도한번 보려. 그것도짤은데 이거는 그냥 맛이 없어. <laughs> 오늘 해바, 해방 나의 해방일지 업데이트됐겠다. 야지 아무튼 유튜브 보면서 대충 먹고 오늘은 유튜브 돌려보다 막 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짤브부크의 둘째 날은 이렇게 마무리. 이게 아 어, 이제는. 아침부터 밤 늦게까지 못 돌아다니겠어요. 힘들어. 오늘 한딱 5시간 돌아다녔는데 그 정도가 딱 적당했어. 그러면 내일 투어를 위해서 저는 체력을 비축하는 걸로.